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부모코칭교육연구소 양진입니다. 아까 초반에 막 소개를 했는데요. 오늘 제가 어머니들하고 나눌 이야기는 아, 기다리는 엄마가 생각하는 아이를 만든다. 참 답답하시죠? 얼마만큼 더 기다려야 돼? 어떻게 더 기다려야 돼? 그리고 얼마만큼 기다리면 우리 아이들이 답을 낼 수 있어? 이런 것들이 참 어, 막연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사십 대 안팎의 어머니들은 아빠들이 바깥에서 나, 어, 막 열심히 일을 하고 엄마들은 안에서 아이들을 막 집중적으로 공부시키고 성적을 많이 내면 엄마들이 그 인격이 이 본인의 성, 아이들의 성적이 본인의 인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했던 그런 시대의 엄마들이 이제 엄마가 됐잖아요. 그런데 우리들이 가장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 그 이십 세기에 성장했던 엄마들이 이십일 세기의 아이들을 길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들과 아이들이 얼마만큼 잘 소통해야 되는지가 관건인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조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학교 성적은 무조건 좋아야 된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과거에 늘 들었던 이야기인데 지금은 이제 인재상들이 많이 바뀌어서요. 기업만 하더라도 어, 성적 A 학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주제를 주어졌을 때 그것을 문제를 잘 해결하는 친구들을 많이 뽑는 시대가 됐는데 이건 하루아침에 절대 안 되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천성은 우리가 바꾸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어, 습관을 잘 들여놓으면 그건 또 다른 천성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좋은 습관을 가지고 또 좋은 행동을 나눌 수 있도록 하는 거에 가장 중요한 건 엄마의 기다림인 것 같아요. 이제 엄마들한테 이런 말씀 드리면 교수님도 소장님도 한번 참아보세요. 이런 게 얼마나 중요하고 힘든 일인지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 저도 지금 현재 스물다섯 살 청년을 기르고 있는, 아직도 기르고 있는 엄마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엄마들이 기다린다라는 거에 초점이 엄마들 입장에서 기다리면 안 되고요. 아이들 눈높이에서 아이들을 기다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엄마들한테 엄마는 성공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어른들은 성공이라는 것을 어, 머릿속에 딱 기억을 할 때 많은 걸 생각하죠. 아, 나는 집이 몇 평이고 나는 지금 남편이 얼마를 벌어오고. 그런데 아이들은요, 성공의 경험이 엄마들의 긍정적인 언어, 그리고 그 아이가 갖고 있는 꿈이나 생각들을 얼마만큼 인정해 줬느냐가 아이들은 자기가 가질 수 있는 성공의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엄마들은 무조건 선을 어느 날 갑자기 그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선은 하나하나의 작은 점들이 모여서 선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냥 갑자기 그리는 선은 자기가 환경이 바뀌거나 생각이 바뀌어버리면요, 그 선은 뚝뚝 끊어지는 선이 돼요. 그런데 어, 하나하나 엄마나 아빠가 생각해주는 이야기들이 점들로 모이면 그것은 아주 단단한 선이 되고 어떤 환경이 변해도 바뀌어지지 않는 선이 되거든요. 사실 어, 엄마들의 조급증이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 아이가 밥을 안 먹고 학교를 갔어. 그럼 엄마들은 무조건 데려다가 밥을 먹여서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밥 좀 안 먹고 가면 어때요? 밥을 안 먹고 가서 배가 고파야 그 다음에 밥을 먹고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옷 입고 가라 계속 잔소리를 하는데 아이들은 안 추울 수도 있어요. 한 번만 생각할 수 있도록 해주면 아이들은 그런 경험들을 쌓아서 다음에 자기가 그런 환경에 있을 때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를 아는데, 엄마의 조급증이 또 엄마의 불안감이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힘들을 많이 만들어 놓지 못하게 돼버리는 거죠. 저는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아이들 중에서 들러리 인생은 없다고 생각해요. 모든 아이들은 각각의 가장 자기들이 잘할 수 있는 강점 지능이라는 게 있거든요. 강점 지능을 잘 발견해주고 그 강점 지능을 통해서 아이들이 자기 스스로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찾아주는 게 부모가 해야 되는 가장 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엄마들이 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엄마들은 언제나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그 최선이 누구를 위한 최선인가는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만약에 세 살짜리가 말을 못하면 우리 아이는 언어장애가 아닌가. 뭐 일곱 살짜리가 한글을 읽고 못 쓰면 우리, 나, 우리 아이는 지적장애가 아닌가. 또 학교에 가서 수업 시간에 처음부터 끝까지 수업 시간에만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엄마들의 기준이고요. 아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폭들을 조금 조금씩 넓게 해주시고 그것을 기다려주는 엄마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아이가 잘 말을 안 듣고 아이들 생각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데 엄마들의 가장 간단한 표현은 뭐냐면 엄마들은 단 몇 시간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야!
이렇게 소리 지르면 된다고 생각해요. 아, 소리 질러놓고 엄마들이 아우 속이 편해, 시원해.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아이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또 하나, 어, 과거에는 우리가 어, 지식 정보화 시대가 아닌 지식이 자기가 쌓, 쌓아서 이렇게 계속 올려놓기만 하면 그 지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직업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지식 정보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자 하는 지식들은 컴퓨터 안에 다 들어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알 수 있는 지식을 가지고 우리는 인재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계속 융합인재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거는 인성, 감성, 창의력, 그리고 많은 것들을 포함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을 만들어야 된다 해서 그런 단어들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어, 인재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그냥 흔히 쉽게 말씀할 수 있는 거지만 진짜 인재라는 건 뭐냐면 우리 아이가 자라서 우리 아이가 어떤 일을 성공했다고 했을 때 반드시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다른 사람의 행복이 같이 동반되고 수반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절대 하루아침에 길러지는 게 아니거든요. 뭐 무조건 가서 잘해야 된다, 이겨야 된다, 잘 싸워야 된다, 공부하는 데 있어서 남한테 지지 마라 이런 거 가르치는 것보다 이제 남한테 배려하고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아이들이 진짜 인재로 자랄 수 있어요. 옛날에 과거에는 골목길에서 준비 땅 하고 막 달리기를 하다 보면 어떤 친구부터 맨 앞에 뛰어오는 친구부터 너는 일 등이야, 이 등이야, 삼 등이야 이렇게 등수를 매기는 시대였지만요. 지금은 삼백육십 도의 공간을 향해서 삼백육십 명이 준비 땅 하고 쫙 달려나가면 누가 일 등이에요? 모두가 일 등이에요. 그래서 넘버원의 시대가 아니라 온리원의 시대. 그러니까 어, 그 아이가 갖고 있는 생각을 고유하게 발전시켜서 만들어가면 그 아이는 어떤 아이도 넘버원, 온리원 될 수 있는 시대거든요. 이거는 어, 엄마들이 어렸을 때부터 아이가 갖고 있는 고유의 장점들을 인정해 주시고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또 그 아이의 생각 하나하나를 자세하게 면밀히 관찰해서 그 아이가 갖고자 하는 꿈이 무엇인지 또 그 아이가 하고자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 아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응원하고 그것을 믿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 점 구 킬로그램의 미숙아로 태어났어요. 어, 그때 당시에 미숙아로 태어나면 제가 지금 나이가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쉰한 살인데 오십 년 전에 미숙아로 태어나면 인큐베이터에 넣으려면은 집을 팔아서 인큐베이터에 넣어야 되고, 또 저는 의사 선생님들이 다, 어, 포기한 아이였어요. 그런데 저희 엄마가, 음, 제가 기억하고 있는 다섯 살 때부터 늘 저한테 해주신 말이 뭐였냐면, 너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최고의 걸작품이야. 우리 딸은 못할 게 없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이 초등학교에 들어간데 제가, 어, 정말로 작았거든요. 뭐 지금도 워낙에 작지만, 어, 그런데 늘 엄마가 해주신 그 긍정적인 말이 내, 나는 어떤 일을 해도, 음, 다 잘할 수 있구나라는, 어, 생각의 힘이, 마음의 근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나, 또 저희 아빠는 굉장히 바쁘신 분인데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단 하루도 안 빼놓고 학교를 데려다 주시면서 일 교시 책가방에서 교과서를 펴주시고 우리 친구들하고 저를 바라보시고 출근을 하셨어요. 이렇게 성장을 해서 보니까 그게 살면서 저한테는 엄청난 응원이었고, 엄마나 아빠가 저한테 해주셨던 그런 긍정적인 생각이 저를 이렇게 성장시키고 많은 사람들한테 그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키워나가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음, 제가 동화책을 한 권 읽어드리겠는데요. 이렇게 숟가락맨이라는 동화책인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 친구들아 안녕. 나는 친구들과 매일 만나는 숟가락맨이야. 밥과 국을 한아름씩 안고 친구들의 입안을 드나드는 숟가락맨이지. 친구들이 밥을 먹을 때 제일 먼저 찾는 게 바로 나야, 나. 오늘은 친구들에게 우리 가족을 소개할까 해. 재미있는 우리 가족 이야기를 들어보겠니? 먼저 우리 엄마 포크를 소개할게. 모양은 뾰족하지만 마음은 한없이 넓은 엄마 포크. 엄마 포크는 음식을 찍어 사람 입에 넣어주지. 우리 엄마 포크는 우리 아빠 나이프를 콕 찍어 결혼했대. 왜냐고? 아빠를 정말 정말 사랑했기 때문이지. 우리 아빠 나이프는 가끔 화가 나실 때 무섭지만 평소엔 정말 자상하신 분이야. 내겐 개구장이 동생이 두 명 있어. 쌍둥이란다. 동생들은 서로 너무나 닮아서 나도 못 알아볼 때가 있어. 둘은 항상 붙어 다녀서 이름도 둘을 함께 젓가락이라고 부르지. 아, 우리 가족은 하루에 세 번 목욕해. 친구들이 하루에 세 끼를 먹으니까 말이야.
내가 음식을 안고 입에 들어갔다 나오면 음식물이 묻잖아. 그러면 더러워져서 다음번에 쓸 수 없지. 그래서 우린 끼니 때마다 꼬박꼬박 목욕을 하는 거란다. 우리 가족 이야기 재밌었니? 그럼 이따가 밥 먹을 때 또 만나. 친구들아 안녕. 이런 숟가락맨이라는 동화책인데요. 이 동화책은 십육 년 전에 초등학교 이 학년 친구가 쓴 동화책이에요. 어, 이 한 권만 쓴 게 아니라 일 년 동안 초등학교 이 학년 다니는 동안에 뭐 숟가락맨, 똥보맨, 찔찔맨, 훌쩍맨 뭐 이런 식으로 동화책 육십 권을 썼어요. 음, 십육 년 전에는 사실은 대학 입시나 이런 제도에 뭐 창의 인재 전형이라든지 이런 입학사정관 제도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하나 책을 아이가 써가면서 부모들은 이렇게 응원을 했죠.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와, 나중에 우리 건수는 어, 이런 걸 가지고 분명히 꿈을 이루는 친구가 될 거야. 이렇게 응원을 했는데 정말로 이 친구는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자기가 영화감독이라는 꿈을 꾸기 시작했는데 한 번도 변하지 않고 이걸 가지고 영화감독을 할 수 있는 학교를 들어갔어요. 음, 제 아들입니다. 아, 놀라시는 분도 계시겠는데 <laughs> 어, 제가 왜 오늘 간단하지만 이런 동화를 들려드렸고 왜 이야기를 했냐면 저도 어머니들하고 똑같은 엄마 입장에서 아이의 꿈을 찾는데 얼마만큼 많은 시간을 기다리고 그 아이의 생각을 응원해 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는, 어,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천 피스짜리 퍼즐을 맞춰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천 피스짜리는 어느 날 갑자기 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천 피스에 대한 그림을 먼저 그리고 한 조각 한 조각 한 조각 맞춰가는데 그것을 부모님들과 함께 맞춰갔을 때 그 아이들의 꿈을 함께 이뤄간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지난주 토요일 날이 저희 아이의 생일이었는데 이 스물다섯 살 먹은 청년이 저한테 한 말 중에 제가 가슴에 와닿는 말이 있어요. 엄마, 엄마가 나를 제일 잘 키운 게 뭔 줄 알아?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뭔데? 이렇게 얘기했더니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나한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이렇게 칭찬해줬고 그 다음에 자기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을 함께 응원하고 만들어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한 거라고 얘기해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기다리는 엄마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다림에는 반드시 교육적인 신념도 있어야 되고 아이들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 또 그 믿음 속에서 아이들이 갖고자 하는 꿈을 진정으로 응원할 수 있는 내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제 헤드 스타트가 아니라 하트 스타트, 마음의 움직임을 갖고 있는 아이, 그리고 그, 그 마음의 움직임을 통해서 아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응원하는 그런 부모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강연 여기까지 감사합니다.